안녕하세요, 나인캠핑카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카운티 캠핑카 한 대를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저희가 어, 얼마 전에 한 다섯 대 이렇게 한꺼번에 소개시켜 드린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 나가자마자 어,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바로 계약이 됐던 모델인데 최종적으로 계약이 이행이 안 됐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 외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은 어, 외부가 어, 도색이 한 일 년 전에 어, 저희가 출고는 십팔 년도에 출고를 했지만 도색은 어, 작년에 한 일 년 전에 도색을 새로 다 작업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부 외형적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출고, 이천십팔 년 저희가 어, 내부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서 출고된 차량입니다. 아, 외부를 보시면 자, 빨간색으로 외부 도색이 전체가 다 이루어진 차량인데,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도색이 된 게 아니고 어, 작년에 약 한 일 년 전에 외부 도색을 새로 하셔서 지금 외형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에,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닝은 사 점 오 미터짜리 어, 월방식 어닝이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제작된 차량들 특징, 외부 수납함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한 개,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내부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 수납이 있어요. 요거는 실내에다 보관하기 좀 어려운 좀 지저분한 짐들, 뭐 장작이라든가 숯이라든가 뭐 이런, 어, 불을 뗀다든가 이런 제품들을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좀 유리합니다. 창은, 어, 좌우측에 카라반 창문이 두 개가, 어, 천백짜리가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고, 트렁크는 보시면 뭐 요 상태 이렇게 보여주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전 영상은 여기가 접이식 도어였어요. 저희가, 아, 이 도어를, 어, 새 걸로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 카라반, 어, 캠핑용 전용 문으로 도어를 교환을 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를 개방을 하고 들어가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기장이, 에, 창문, 어, 도어에 결합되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실내에 있는 모기장은, 어, 이제 외부에 저희가 도어를 교환을 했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제 여기 우리 조명을 좀 켜놨는데 컨트롤 패널이 있고, 여기 보시면 이게 자, 여기 실내 조명 꾹꾹 켜기 이렇게 스위치 작업도 좀 되어 있고, 자, 간접 조명, 어, 여기 보시면, 어, 환기창 조명까지 이렇게 설치가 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가 저희가 그, 어, 팔삼공, 어, 삼천 케이 조명을 사용하셔서 좀 분위기 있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어, 중앙 조명은, 어, 팔육오 육천오백 케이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 문 얘기를 한번 더 해야 되는데, 저희가 요 도어는 추가적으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올려놨던 금액에서 약 한 이백만 원 정도를 더 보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백만 원을 더 보시라는 것 한 번 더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얘는 보시면 안 되죠? 여기 킬 스위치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조-, 어, 전원이 완전 아웃 시켰다가, 어, 전원을 켜시고, 자, 요거는, 어, 사용 안 하실 때, 장기간 사용 안 하셨을 때 배터리 방전을 위해서 킬 스위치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하, 보시면, 아. 자, 요거 제가, 어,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요게 왜, 어, 계약이 취소됐는지 아마 궁금하실 건데, 이 계약이 취소되어 왜 되었는지는, 어, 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차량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 손님들 뭐 이렇게 차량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얘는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그리고 얘는 승용차가 아니에요. 얘는 어떻게 보면은 화물차에 더 가까운 차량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천십이 년식 정도, 십이 년 정도가 지난 차량인데, 이 차량이 출고할 때 물론 저희가 완벽해서 해드리면 참 좋은데, 예, 당일날 날씨가, 출고날 날씨가 영하 십 도 전날 떨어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얘가 그 연료 필터가 그 얼어서 그 필터 이상으로 해서 기름이 잘 안 올라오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 요런 문제 때문에, 에, 손님께서 좀, 어, 불만족스러워서, 어, 그 환불을 요구하셔서 계약이 취소가 되셨습니다. 하여간 요거는 저희가 다시 연료 필터도 새 걸로 다 교환을 해놨고, 어, 저희가 운행 다 해서 뭐 아무 문제 없게 이렇게 준비를 다시 해놨습니다. 뭐 죄송하겠지만, 어, 저희가 다음 출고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출고할 때 차량이 문제가 없도록 더 만전을 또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이해해 주실 거는, 어, 겨울철에 이런 경유 차량, 특히 이런 화물 차량, 이런 큰 대형 차량에서는, 어, 한 십 년 이상 지난 차량에 한해서는, 어, 겨울철에 있을 수 있는 문제라고 정비사분께서, 어, 진단을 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물론 이제 출고할 때 이런 문제가 있으면 안 되겠지만 좀 더 완벽하게 출고할 때, 어, 이상이 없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를 보시면 십구만 오천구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뭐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저희가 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보시면 여기 좀 작업이 좀 몇 가지가 더 되어 있는데, 에, 여기 세미 오토도, 세미 오토도 작업이 되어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작업이 되어 있는데, 어, 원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요거는 무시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이렇게 컵홀더가 아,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저희가 그 당시에 십팔 년도에 직접 디자인해서 직접 제작한 모델입니다. 이렇게 컵도 올려놓으실 수 있고 이렇게 수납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차량은 운전석, 조수석, 어, 이 열의 보조석까지 삼 인 오 인승입니다. 이 차량은 오 인이 여행을 가서 뒤에 네 분까지, 앞에 한 두 분까지, 한 여섯 명까지 주무실 수 있는 이런 모델입니다. 이런 모델 흔치 않죠? 자, 침상은 한 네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되어 있고, 자, 뒤에 후면 보시면 에어컨, 그 캐리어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 햇기창, 여기 보시면 밤에 하늘도 보실 수 있는 햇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좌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예, 카라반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 티비도 시공이 되어 있고, 오디오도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 예, 여기 침상 매트까지, 요게 처음에는 시공이 안 되어 있었는데 추후 한 번 더 작업하시면서, 어, 시공이 된 모델이고요. 자, 좌우측에 이렇게 접이식 선반까지 되어 있고요. 자, 요 커튼은 소비자분께서 직접 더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신, 어, 모델입니다. 자, 전자레인지, 백삼십 리터 냉장고, 그리고 주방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어, 가정용 싱크볼 적용되어 있고, 어, 하이라이트 인덕션 준비되어 있고, 수납은 보시면, 아, 서랍장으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싱크대 밑에 하부에도 넓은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화장실은 보시면 얘는 고정형은 없어요. 아, 원하시면 고정식 화장실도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서 출고할 수 있습니다. 비용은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더 예상하셔야 되고요. 자, 보시면, 자, 이 상태에서 출고하셔서 쓰시는데도 지장이 없으시고, 아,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은 태양광 어, 구백 암페어가 되어 있는데, 야, 아, 요게 일 년 전에 그 신규로 다시, 예, 추가로 작업을 한 거예요. 얘가 예전에 에이지엠 배터리에서 저희가 인산철 작업으로 일 년 전에 인산철 배터리로 추가 작업을 했고, 태양광도 구백 와트 신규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자, 이, 인버터는 삼 킬로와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디 파이브 에버스테커 적용되어 있어서, 어, 요게 한 가지 바닥 난방이 좀 안 되어 있어요. 이게 침상 난방까지 다 되어 있지만 원하시면 바닥 난방은 추가적으로 비용을 좀 들여서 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이 차량을, 어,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좀 생략하고요. 요거 저, 어, 비용은 저희가 그 얼마 전에 한 일주일, 한, 한 이 주 전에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 보시면 저희가 삼천이백만 원 올려드렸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더 보셔야 됩니다. 요거 저희가 추가적으로, 어, 도어 교체도 하-, 했고, 워터제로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또 좀 더 작업도 했고, 요거 배터리도, 어, 새로 배터리도, 어, 완전히 그 기존에 쓰던 게 아니고 출고하기 전에 사실 배터리까지 다 교환이 됐고, 차량 연료 펌프도 다 사실 다 교환이 된 이런 모델입니다. 근데 요거는 저희가 다른 거는 추가적으로 받는 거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 어, 차량, 어, 도어 교체하고 워터제로 요 두 가지 비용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저희가 비용을 좀 더 올려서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겼고요. 어, 요거는 대신, 어, 접이 도어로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 카라반 도어, 캠핑용 도어로 바꾸시는 게 훨씬 더 캠핑 하시는데 따뜻하게 쓰실 수도 있고, 어, 편리하게 쓰실 수 있어서, 어, 기존 고객께 저희가 좀 이렇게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 작업을 하십사 이렇게 설명을 드려서 추가 작업을 한 모델이니까 어차피, 어, 그 비용에 새로 가져가시는 분이 어차피 추가 작업을 하셔야 됐던 내용이라서, 어, 비용 부담 없이 조금 더, 어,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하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